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딱따구리의 딱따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새 저희가 그 회사 일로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영상도 많이 못 찍고 편집도 많이 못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오늘부터 이제 다시 각성해서 다시 열심히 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정보를 드릴 거냐 하면은 이제 뭐 오셔가지고 워홀 오셔가지고 또 이민 오셔가지고 유학 오셔가지고 이제 귀국을 하실 때가 다 됐어요. 근데 한국에 있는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또 가족분들 또 선물을 해야 되는데 또 뭐 살지가 또 고민이에요. 그쵸? 가격대도 이제 고민이고 어떤 이제 상품을 구매할지도 고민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거 좋다, 저거 좋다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가 좋을지. 자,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저희가 말씀해 드릴게요. 요거는 되게 유명한 거예요. 호주에서도 되게 유명하게 쓰이는데 포포 크림이라고, 이거는 저도 즐겨 쓰고 있는 이제 크림입니다. 뭐냐면 이제 천연 파파야가 함유된 오가닉 크림, 여드름, 벌레 물린데 화상입는데 이렇게 좋다고 해요. 저는 이걸 어떤 용도로 쓰냐면은 이제 저는 입술이 자주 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짜가지고 이제 입술을 이렇게 바르면은 되게 금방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튜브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가격도 한 9불 정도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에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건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 판도라라는 이제 브랜드를 아시나요? 이게 주얼리 브랜드인데 팔찌, 반지, 뭐 귀걸이 이런 브랜드인데 요게 이제 한국에 비해서 좀 저렴한 가격에 이제 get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참고해 주고 <laughs> 근데 뭐 여자친구 선물 또는 이제 선물보다는 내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이제 하나 뭐 해가지고 뭐 돌아가는 뭐 그 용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말 꿀팁인데 아무도 이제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런 거를. 힐밤 크림이라고 있어요. 힐밤 크림이 뭐냐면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이제 발 뒤꿈치 이제 여기 이렇게 까칠까칠 하시잖아요. 이제 그런데 되게 좋은 크림이에요. 힐밤 크림이 각질 제거 크림인데 발꿈치 뒤, 발 뒤꿈치 각질 제거에 그렇게 좋은. 그래서 요거는 한 20불 정도 이제 부모님 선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거는 이제 프로폴리스 치약.
요거는 이제 저는 이제 선물용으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게 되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뭐 충치 예방이나 구취 제거 그렇게 효과가 좋다 그래요. 프로폴리스 치약이. 이제 요게 한국에서 지금 구매를 하실 때는 100g짜리가 이제 5,500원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뉴질랜드에서는 3불 50센트, 2,500원 정도 한다 그래요. 거의 이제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이제 가격도 착하고, 그러니까 여러 개 이제 다량으로 구입해서 뭐 이제 좀 뭐 친한 분들은 아니더라도 그냥 그래 알고 지내던 분들에게 이제 하나씩, 아, 나 뉴질랜드 갔다 왔다, 뭐 이런 용도로 하나씩 챙겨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3불 50, 2,500원 정도. 참 좋습니다. 저렴합니다. 자, 요거는 그리고 와인도 뉴질랜드 와인 많죠. 와인 뭐 포도 농장도 많고 와인 사가시는 것도 추천해요. 이렇게 잘 포장을 해가지고. 근데 요거는 그 이제 세관에서 1인당 한 병밖에 가져갈 수가 없다 그래요. 그래서 와인도 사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뉴질랜드가 또 유명한 게 뭐 건강식품들 아니겠습니까? 건강식품 중에서 가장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푸른홍합, Green Mussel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어머님들 아버님들 면역력 향상 및 관절 이제 건강에 되게 좋다 그래요. 그리고 또 마누카 꿀, 요것도 이제 많이 사가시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이건 또 향균, 살균 작용을 이제 체내에서 진행을 한다 그래요. 자, 요 정도 이제 여러분 골라서 한번 이제 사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워홀 하시느라 뉴질랜드에서 이제 막 다사다난한 이제 일을 겪고 이제 한국으로 귀국을 앞두신 분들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국 가서도 이제 좋은 일들 많이 일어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사시는, 이제 지내시는 데에도 나쁜 일 없이 좋은 일만 항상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사실 저희가 이제 이런 여러분들께 정보가 되는 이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을, 어떤 이제 정보를 드리면 좋을까라고 항상 고민이 되게 많아요. 아, 뭐 이런, 아, 이건 너무 좀 약하지 않나? 요거는 이런 정보 좀 필요할까? 아니, 우리가 조금 재밌는 영상을 좀 찍어도, 아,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제 우리 정보력 때문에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는데, 요거 올리면 또 구독 취소하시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이 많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원하시는 혹시 영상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무조건 심사숙고해서 저희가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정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딱따구리!